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수학 4단원 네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수학 4단원 제목이 비례식과 비례배분인데 아직 네 번째 시간이 오도록까지 비례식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죠? 지난 시간까지 계속 비를 가지고 또 비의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 문제를 해결했는데 이번 시간부터 드디어 비례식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비례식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 텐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 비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비례식이 무엇인지. 오늘 비례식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배우기 전에 선생님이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자 두 글자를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이 안쪽에 있다는 뜻의 안, 내자, 그리고 바깥쪽에 있다는 뜻, 바깥쪽을 의미하는 바깥, 외자. 그래서 내외, 안쪽을 의미하는 내, 바깥쪽을 의미하는 외. 우리 뭐 실내화 할 때 그 내자가 안쪽으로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실내화랑 반대되는 말은 실외화죠. 실외화. 밖에서 신는 신발. 그래서 그때도 이 내자, 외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것은 내, 바깥쪽에 있다는 것은 외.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니까 오늘 요 말을 잘 기억해서 한번 비례식이 무엇인지 또 비례식의 구성 요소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수학 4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비례식을 알아볼까요? 교과서 76에서 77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율이 같은 두 비를 등식으로 나타내어 비례식을 이해하고 외항과 내항을 알아보겠습니다. 교과서 76에서 77쪽입니다. 교과서에 답을 적으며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봅시다. 1. 지혜가 사진작가 직업 체험에서 찍은 사진을 컴퓨터로 옮겨서 편집하려고 합니다. 사진기 화면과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길이를 비교해 봅시다. 표를 보고 사진기 화면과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비를 각각 구해보세요. 교과서의 빈 칸에 답을 적어볼까요?
선생님과 답을 확인해 볼까요?
사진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비는 6대 4입니다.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비는 18대 12입니다.
위에서 구한 두 비의 비율을 각각 구하고 비교해 보세요. 비율을 각각 구해서 교과서에 적어 볼까요? 선생님과 답을 확인해 볼까요?
사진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은 4분의 6입니다. 약분하면 2분의 3입니다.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은 12분의 18입니다. 약분하면 2분의 3입니다.
사진기 화면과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은 2분의 3으로 같습니다. 비율이 같은 두 비 6대 4와 18대 12를 어떻게 식으로 나타내면 좋을지 말해보세요.
등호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식 또는 두 수가 같음을 나타내는 등호 기호를 사용할 수 있겠군요.
비율이 같은 두 비를 등호 기호를 사용하여 6대 4는 18대 12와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식을 비례식이라고 합니다. 비례식 6대 4는 18대 12에서 바깥쪽에 있는 6과 12를 외항, 안쪽에 있는 4와 18을 내항이라 합니다.
두 비의 비율이 같으면 등호 기호를 사용하여 비례식으로 나타냅니다. 바깥쪽에 있는 6과 12는 외항이며 안쪽에 있는 4와 18은 내항입니다. 2. 비례식을 이용하여 비의 성질을 나타내어 봅시다. 3대 4는 전항과 후항의 1을 곱한 몇 대 몇과 그 비율이 같습니다. 에서 빈 칸을 계산해서 써볼까요?
선생님과 답을 확인해 볼까요?
3대 4의 전항과 후항의 1을 곱하면 6대 8입니다.
3대 4는 전항과 후항의 1을 곱한 6대 8과 그 비율이 같습니다. 위 비례식에서 외항과 내항을 말해보세요.
외항은 3과 8이며 내항은 4와 6입니다.
14대 63은 전항과 후항을 7로 나눈 몇 대 몇과 그 비율이 같습니다. 에서 빈 칸을 계산해서 써볼까요? 선생님과 답을 확인해 볼까요?
14대 63의 전항과 후항을 7로 나누면 2대 9입니다.
14대 63은 전항과 후항을 7로 나눈 2대 9와 그 비율이 같습니다. 위 비례식에서 외항과 내항을 말해보세요.
외항은 14와 9이고 내항은 63과 2입니다.
3. 비율이 같은 두 비를 찾아 비례식을 세워봅시다. 5개의 비가 있습니다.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꾸어 비율이 같은 비를 찾아보도록 하세요. 비례식은 하나만 써도 좋습니다.
선생님과 답을 확인해 볼까요? 먼저 비율이 같은 비를 찾기 위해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3대2와 4대3의 두 비는 간단한 자연수의 비입니다. 2분의 1대 3분의 1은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기 위해 전항과 후항의 2와 3의 최대 공약수 6을 곱합니다. 그러면 3대 2의 간단한 자연수의 비가 됩니다. 150대 100은 전항과 후항을 50으로 나누면 3대 2의 간단한 자연수의 비가 됩니다. 0.8대 0.6은 소수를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 전항과 후항의 10을 곱합니다. 그러면 8대 6이 되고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기 위해 전항과 후항을 2로 나누면 4대 3이 됩니다. 비율이 같은 비를 찾아볼까요?
3대 2와 비율이 같은 비는 2분의 1대 3분의 1, 그리고 150대 100입니다.
4대 3과 비율이 같은 비는 0.8대 0.6입니다.
비율이 같은 비가 여러 개 있으므로 비례식도 여러 개입니다.
3대 2는 150대 100,
3대 2는 2분의 1대 3분의 1,
150대 100은 2분의 1대 3분의 1.
4대 3은 0.8대 0.6.
이렇게 여러 개의 비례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비율이 같은 두 비를 등호를 사용하여 비례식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그리고 등호 앞과 등호 뒤의 비를 바꾸어도 비례식은 같습니다. 예를 들어 4대 3은 0.8대 0.6의 비례식에서 4대 3과 0.8대 0.6의 위치를 이렇게 바꾸어도 비례식은 같습니다. 내가 쓴 비례식이 맞는지 확인하고 틀렸으면 선생님이 쓴 비례식을 보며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비율이 같은 두 비를 등식으로 나타낸 비례식을 알아보고 비례식의 외항과 내항을 공부하였습니다.
네, 수학 배움 공책 24, 25, 26쪽까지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비례식에서 외항은 바깥쪽이죠. 그리고 내항은 안쪽에 있는 것을 내항이라고 한다. 그래서 3과 30은 외항, 15와 6은 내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번 비례식에서 외항과 내항, 외항은 바깥쪽에 있는 거 2와 25, 내항은 안쪽에 있는 거 5와 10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비례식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비례식은 앞에 있는 비의 비율과 뒤에 있는 비의 비율이 같으면은 비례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봅시다. 자, 4가 12가 되려면은 3배가 돼야 되는데 7이 28이 되려면은 4배가 돼야 되죠. 그래서 첫 번째 건 안 되고, 두 번째 거 4가 20이 되려면은 5배가 돼야 되고 7이 35가 되려면은 또 5배가 돼야 됩니다. 5배, 5배 맞죠? 그러니까 비례식이 된다. 세 번째 것은 4가 36이 되려면은 9배가 돼야 되고 7이 35가 되려면은 5배가 돼야 됩니다. 다르죠? 그러니까 비례식이 될 수 없다. 4번 5대2와 비율이 같은 비를 만들어 비례식 3개를 세워보세요 라고 했네요. 그러면은 뭐 비례식이니까 5대2는 얼마 대 얼마, 5대2는 얼마 대 얼마, 5대2는 얼마 대 얼마 이렇게 해놓고 전항과 후항 2배씩 한번 해볼까요? 2배씩 해보면은 10대 4가 되고 3배씩 하면은 15대 6, 10배씩 해볼까요? 10배 하면은 50대 20, 뭐 4배 하면은 5대 2는 40대 8. 이것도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례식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3, 5번 문제. 빈 곳에 들어갈 수 있는 비를 찾아 써보세요 라고 했는데 8대 9와 비율이 같은 비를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봅시다. 8대 9. 요거는 딱 봐도 8에서 4가 되려면 나누기 2를 해야 되는데 9가 3이 되려면 나누기 3을 해야 되니까 요거는 안 되고, 2번은 8에서 24가 되려면은 3배를 해야 되는데 9에서 18이 되려면 2배죠. 그래서 2번도 안 되고, 3번은 만약에 3.2 대 4.5가 아니고 뭐 이걸 32 대 45로 바꿔서 생각해봐도 되겠죠. 그죠? 32 대 45라면은 8이 32가 되려면은 4배를 해줘야 되는데 9가 45가 되려면은 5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3번도 안 되고, 4번 같은 경우에는 봅시다. 3과 4의 최소 공배수 12를 곱해주면은 3분의 2 곱하기 12는 8이 되죠. 그리고 4분의 3 곱하기 12는 9가 됩니다. 8대 9 맞네요. 그래서 5번은 4번이 정답이겠네요. 5번 같은 경우에는 8이 2가 되려면은 나누기 4를 해줘야 되는데 9가 3이 되려면 나누기 3이죠. 그래서 5번도 안 되고 정답은 4번이 맞겠네요. 다음 6번 비율이 같은 두 비를 찾아 비례식을 세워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찾아보니까 비율이 같은 비가 뭐가 있냐면은 3대 8과 0.9대 2.4가 비율이 같아서 이런 식으로 비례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해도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0.9 대 2.4는 3대 8 이렇게 반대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는 게 10대 16은 8분의 5대 1. 이것도 역시 반대로 해도 돼요. 8분의 5대 1은 10대 16. 이렇게 반대로 해도 됩니다. 모두 가능해요. 그래서 뭐 정답은 뭐 4개가 나올 수 있겠네요. 그죠? 4개 중에 2개를 쓰면 됩니다. 그럼 7번 다음 조건에 맞게 비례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비례식을 완성해 보세요 라고 하네요. 자, 비율은 3분의 2라고 합니다. 3분의 2. 한마디로 기준량이 3이고 비교하는 양이 2라는 거죠. 그래서 B로 만들면은 2대 3이라는 거죠. 뭐 4대 6도 가능하고 6대 9도 가능하죠. 그리고 왼쪽의 비는, 오른쪽의 비는 왼쪽의 비의 전항과 후항에 곱하기 2를 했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곱하기 2, 6을 곱하기 2 해주면은 12가 되죠. 그죠? 그런데 비율은 2대 3이라고 3분의 2라고 했으니까 이 2대 3의 비와도 비율이 같아야 됩니다. 그럼 봅시다. 여기에서 2배를 해서 6이 된 거죠. 그죠? 그러면은 전항도 2배를 해서 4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또 후항이 2배가 됐으니까 전항도 2배를 해서 8이 돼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4대 6은 8대 10이다. 이렇게 비례식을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8번 5대 6은 10대 12에 대한 설명입니다. 설명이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바르게 고쳐보세요 라고 했네요. 첫 번째, 두 비의 비율이 같으니 비례식이 맞습니다. 비율 같나요? 5대 6, 10대 12 비율 같나요? 같죠? 전항도 2배, 후항도 2배. 비율 같습니다. 다음 외항은 5와 10이고, 외항 5와 10 맞나요? 아니죠. 외항은 5와 12이고 내항은 6과 12가 아니라 6과 10이 되겠죠. 요 문장이 틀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바르게 고쳤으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9번 문제. 0.6 대 0.9는 2대 3에 대한 설명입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바르게 고쳐보세요 라고 했네요. 0.6 대 0.9의 전항과 후항에 10을 곱한 후 3을 곱하면 2대 3이므로 비율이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거 좀 이상합니다. 왜냐면은 10을 곱하면은 6대 9가 되고, 또 여기에서 3을 곱하면은 18대 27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잘못됐죠. 곱하는 게 아니라 3을 나눠야지 2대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내항은 0.9와 2이고 맞죠? 외항은 0.6과 3입니다. 요 문장은 맞습니다. 첫 번째 문장이 틀렸네요. 그죠? 요 문장이 틀렸습니다. 그죠? 그럼 오늘 비례식에 대해서 잘 알아봤나요? 그러면은 숙제로 수학 익힘책 52쪽, 53쪽 바로 풀어보시고 선생님이 또 뒤에 풀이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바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 텐데 오늘 수학 2시간이라서 또 수학 시간이 이어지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할 거 지금 수학 익힘책까지 다 해놓고 또 다음 시간 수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또 금방 만나도록 하니까 이번 시간에는 인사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만나요.
수학 익힘책 52쪽, 53쪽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으세요. 비율이 같은 두 비를 기호, 등호를 사용하여 3대 4는 6대 8과 같이 나타낼 수 있으며 이와 같은 식을 무엇이라고 하죠? 이라고 하죠. 다음 2번 외항의 세모, 내항의 동그라미 표하세요. 밖에 있는 게 외항이고 안에 있는 게 내항이죠. 바깥 내자, 안 내자. 그래서 바깥에 있는 것은 외항, 세모, 안쪽에 있는 것은 내항, 동그라미. 이것도 마찬가지죠. 바깥에 있는 것을 외항, 안쪽에 있는 것을 내항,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비율이 같은 두 비를 찾아 비례식을 세워보세요 라고 했네요. 이 중에서 여기 들어갈 비를 찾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4대 3과 비율이 같은 비를 여기 찾으면은 이게 비례식이 완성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뭐 똑같이 2배 하면은 8대 6도 가능하고, 3배를 하면은 12대 9도 가능하고, 4배를 하면은 16대 12도 가능하겠죠. 그런데 16대 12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16대 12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다음 2대 3은 4대 6도 가능하고, 2배씩 하면은, 3배씩 하면은 6대 9도 가능하죠. 그 다음 4배를 하면은 8대 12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것들 중에서는 없네요. 보기들 중에도 없습니다. 그럼 일단 넘어가고, 그다음 4대 7인데 4대 7도 역시 8대 14 가능하고, 3배 하면은 12대 21 가능한데 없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수로 나누어 준 것을 찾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보니까 얘네들 중에서 4대 10은 안 될 것 같고, 20대 45도 안 되고, 얘네들이 약간 좀 의심스러운데 얘네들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 2.8대 4.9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은 10배 하면은 28대 49가 되고, 둘 다 7의 배수네요. 그래서 똑같이 7로 나누어 주면은 7, 4, 28, 7, 7에 49, 4대 7이 됩니다. 4대 7 같네요. 그러면은 2.8대 4.9의 비율이 4대 7과 비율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2.8대 4.9는 여기고, 이것도 한번 볼까요? 9와 6의 최소 공배수 18을 한번 곱해줘 보겠습니다. 9에다가 18 곱해주면은 2가 되고, 6분의 1에다가 18 곱해주면은 3이 되죠. 그래서 9분의 1 대 6분의 1은 2대 3과 비율이 같습니다. 그죠? 2대 3 여기 있죠. 그러니까 9분의 1 대 6분의 1 이렇게 놓으면은 올바른 비례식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비례식에 적힌 표지판을 따라가면 할머니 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할머니 댁 후보가 5개 있는데 어디가 과연 진정한 할머니 댁일까요? 올바른 비례식이 있는 곳을 찾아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출발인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5대 2는 20대 6 맞습니까? 자, 전항은 4배가 되었는데 후항은 3배밖에 안 됐죠. 그래서 이것은 비례식이 아니다. 그럼 봅시다. 요거 전항은 2배가 되었고 후항도 2배가 되었으니까 이것은 비례식이 맞네요. 그래서 일단 이쪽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한번 봅시다. 쭉 가다가 요 갈림길을 만났네요. 위의 식일까 밑에 식일까? 자, 전항은 3배가 되었는데 후항은 3배가 아니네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비례식이 안 된다. 요거 봅시다. 전항은 2배가 되었는데 후항도 역시 2배가 되었죠. 그래서 이거는 비례식이 맞습니다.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틀어야 되겠네요. 그 다음 가다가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자, 오른쪽 먼저 보면은 자, 후항 먼저 보겠습니다. 후항은 지금 3분의 1이 됐죠. 나누기 3이 됐는데 전항 나누기 3 됐나요? 아니죠. 그래서 이것은 비례식이 안 된다. 그 다음에 밑에 거 전항은 3배가 되었는데 후항도 역시 3배죠. 맞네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쭉 가다가 또 갈림길 마지막에 되겠습니다. 3대 4는 5대 4일까? 20대 6은 60대 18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니까 후항이 똑같아요. 후항은 똑같은데 전항이 다르죠. 이건 당연히 비례식이 될 수가 없겠죠. 그죠? 그 다음 요거 보면은 전항은 22, 60 됐으니까 3배가 되었습니다. 그럼 후항도 3배인가요? 네, 6에서 18이니까 3배가 맞네요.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면은 올바르게 할머니 댁을 찾아갈 수 있겠습니다. 5번 문제. 준기와 연수가 비례식 3대2를 9대6으로 보고 한 생각입니다. 친구들의 생각이 옳은지 알아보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바르게 고쳐주세요 라고 했는데 봅시다. 준기. 두 비의 비율이 같으니 비례식 3대2를 9대6으로 나타낼 수 있어. 맞죠? 전항도 지금 3배, 후항도 3배가 되었으니까 비례식이 맞죠? 그래서 준기는 맞습니다. 연수 한번 볼까요? 비례식 3대2는 9대6에서 내항은 3과 9이고 외항은 2와 6이야. 맞습니까? 아, 틀렸죠.
내항은 2와 9, 외항은 3과 6이라고 해야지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